아니야, 이거 왜 써, 바보야. 이 버프 제거하고. 라, 음. 아, 진짜 이거 떨린다. 이거 어떻게 하냐, 이거.
뭐든지 다 있습니다.
진짜 전재산 투자하는 건데.
티나는 들고 있으면 들고 있을수록 똥이 되는 거예요.
그래요?
네.
이거 열심히 알바하고 아이템 팔고 막 이래서 <laughs> 번 돈인데. 에이, 모르겠다. 일단 살 거예요.
조심히 가십시오.
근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? 아, 연금은 왜 이렇게 사람 터져요? 맨날? 아, 진짜 다, 다 집에 갔으면 좋겠다. 이게 시끄러우니까 이거 끄고. 제작? 그냥 제작으로 할까요? 어떻게 해야지? 모두 제작? 제작? 뭘 해야 돼?
제작, 제작.
그냥 제작이요?
모두는 안 돼요. 도안 또 배워야 돼.
아, 에라이 모르겠다.
훅.
이거는 실패. 이건 실패했어. 아, 참. 아, 이게 삼십 개를 모아야 되는데. 아니, 다 실패하네.
빨리 까봐요. 상자 빨리 까봐. 그러면 또 증표 주잖아. 한 번 더 할 수 있어.
두 개. 세 개 주면 된다.
여섯 개.
아 하나 하나 모자라네.
하나 모자라다. 어, 무기 방어구 상자예요. 에이, 장갑 있는데.
이거 방어구 나와요, 방어구.
이거 뽀개야지 뭐. 남의 게 더 잘 나오던데. 에이씨.